안녕하세요, 핏불입니다. 오늘은 Shenanigans에서 히든 무기가 있다는 제보를 받았습니다. 저번 업데이트에 같이 나왔기는 한데 모르고 넘어갈 뻔했습니다. 약간 숨겨진 Easter egg 같은 느낌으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무엇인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이 이제 코드를 쓰고 emote를 받아야 되는데, 코드 쓰는 것은 상점 코드에서 코드를 사용하시면 되고, 코드를 장착하는 거는 배낭에서 장착을 하시면 되고, 자, emote를 이제 이런 거를 받았죠. 이 emote를 받은 상태에서 이제 진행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이동해 봅시다. 지하철을 내려가고, 자, 지하철 앞으로 가다 보면은 밑에 환기구 같은 이제 개구멍 같은 게 보이죠? 여기를 빵빵빵 딱 부순 상태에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쭉 안쪽으로 들어오다 보면은 여기 라디오 같은 게 있는데, 요거는 emote를 사용한 상태에서 이제 말을 걸어야 되는데, emote를 쓰고 닫아도 상관없다고 하는데 혹시라도 모르니까 emote를 가지고 있다가 말을 걸면은 뭐라 글 쓰는 게 있죠? 요 글 쓰는 상태에서 요걸 쓰고, 오씨 깜짝 놀래라. 두 번째에서는 요렇게 말 걸고, 세 번째에서는 요렇게 말을 걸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17번을 상호작용을 해야 되는데, 한 번, 둘, 셋, 넷, 15, 16, 17! 오, 됐다. 기다리면은 이런 식으로 뜨는데, 여기다가 또 뭘 쳐야 되는구나. 뭐야? 문제를 내는 건가? 그냥 말 걸고 끝났는데요. 끝났으면 다시, 아우 깜짝 놀래라. 지금 비상사태, 비상사태! 뭐가 틀린 것 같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요렇게 말이 끝나고 바로 이따 할 때? 오, 다시 말 걸어졌다. 여기서? 늦게 1을 누르면 안 되는구나. 뭐 찾아라 돼 있다. 이거 뭐야? 오, 이상한 공식. 됐다. 아케이드 위에 쓰레기통에 올라가면은, 이거 작게, 아이씨. 이거 작은 게 보이구나. 이런 식으로 여기 있는데 요거를, 됐다, 됐다. 오, 여기 포켓몬 카드 같은 거, 뭐야, 뭔 카드야? 고양이 카드가 있구나. 고양이 카드를 가지고 다시 또 지하철로. 좋아. 다시 또 강채 오니까 뭐가 되네. 이 상태에서 라디오에서 R을 누르게 되면, 뭐야? 뭐야? 오! 오씨. 여기서 다시 이제 Q 눌러서 이게 탈출을 하고, 부섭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요렇게 가지고 공섭으로 다시 또 이동을 해봅시다. 아무리 공섭을 가서 한다고 하들 공섭에서도 기회는 한 번뿐이네. 그럼 공섭 계속 돌아다녀야 되겠네? 이렇게 다시 말 걸고, 오케이. 뭐야, 낑겼다. 드디어 끝자락이 온다. 왔다, 왔다. 아이! Q로 다시 또 탈출을 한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E를 눌러서, 이제 다시 또 말을 걸어야 된다.
그다음 세 번째, 마지막이다. 마지막 여기서 펜을 쓰게 되면은, 오, 볼펜 얻었어요. 뭐야 이거? 야, 벗어 벗어. 아, 이거는 친구들이랑 같이 잡아도 되고 누구랑 같이 잡아도 상관이 없고. 아, 이거는 친구랑 같이 잡으면 좋겠다. 왜냐면 어그로가 무조건 나한테 한 명한테 끌리기 때문에 이거를 옆에서 친구들이 딱 잡아주면 그건 또 좋겠네.
병신 새끼.
가자. 우와, 뭐야 이거. 아, 공섭 안 좋구나. 야, 이씨, 요이키 탱크에 있었다. 저 미친놈이다.
병신 새끼.
빠세이! 바로 막 반격기로 마무리. 아, 여기에 더 들어있구나. 자, 이렇게 무기를 구해봤는데 emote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요 펜을 서로로 굴리게 되어 있죠. 슉슉슉슉 쇼르륵 슉슉 쇼르륵 슉. 아, 손 emote 이런 것도 잘 해놨긴 하다. 딱 여기서 다 펜을 다 돌리고 나면은 요 펜이 떨어뜨리는데 요 펜을 잡으면은 이제 얘의 히든 무기라고 합니다. 이 무기에 대한 스킬은 없다고 하고 그냥 연필을 잡고 상대를 줘 패는 것밖에 없다고 하는데 Q도 없고 R로 뭐 다른 데 없고 그냥 평타를? 아, 평타가 이런 식으로 칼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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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돌리고 한번 찌르는 걸로 되어 있다. 이거는 뭐 히든이라고, 아, 보면은 히든이 될 수는 있겠죠. 요걸 스킬이 없다는 게 상당히 좀 아쉽긴 한데 칼에 대한 스킬을 뭐 R이라든지 뭐 다른 걸로 하나 만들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한데 이것도 지금 어찌 보면은 코드가 사라지면은 한정판인 무기가 될 수도 있겠죠. 요거를 가지고 싶으면은 지금 현재 빨리 사용을 하는 게 좋아 보일 것 같습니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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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야!
I don't understand why you.